일본의 망언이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일본 정부가 오늘 오전 독도가 자국 영토라고 주장한 교과서 지침서 개정을 내각회의에서 최종 결정할 예정입니다. 아베 총리의 야스쿠니 신사 참배 이후 악화일로를 걷고 있는 한일 관계가 파국으로 치달을 전망입니다. 김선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독도는 일본 고유의 영토이고 한국이 불법 점거하고 있다. 일본 정부가 오늘 오전 각료회의를 통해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중고등학교 학습 지도요령 해설서 개정 지침을 최종 확정할 예정입니다. 독도는 일본 땅이고 한국이 불법 점거하고 있다는 억지 주장을 중고등학교 교사들이 지켜야 할 교육 지침으로 공식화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고교 해설서에 전혀 언급되지 않았던 내용들입니다. 학습지도 요령 해설서는 법적 구속력은 없지만 현장 교육과 교과서 검정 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해설서에는 또 중국과 해결해야 할 영유권 문제가 없다는 내용도 실릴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과 영토 갈등 중인 센카쿠, 중국명 댜오위다오에 대해 영토 문제 자체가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을 강조할 예정입니다. 이번 일본 정부의 결정은 지난 십이월 독도가 일본 땅이라는 주장을 국제사회에 적극 알리겠다고 한 아베 총리의 후속 조치로 보입니다. 아베 정권은 최근 독도에 대한 일기예보를 통해 자국 영토라는 점을 국민에게 인식시켜야 한다고 주장하는 등 도발적인 언동을 계속해왔습니다. 지난해 말 아베 총리의 야스쿠니 신사 참배로 극한을 치닫고 있는 한일 관계는 이번 사태로 돌이킬 수 없는 최악의 상황을 맞을 전망입니다. YTN 김선희입니다.